하하하하하. 됐다 됐다. 야, 혼자 나.
A 가자, A 가자.
혼자. 에이클 에이클 에이클. 노방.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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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아, 나 샷건이다, 샷건.
쓰레깡.
건물 뒤 샷건, 건물 뒤 샷건, 트럭 조심해. 건물 뒤, 건물 뒤, 건물 뒤.
아, 사이가 돌았다, 트럭.
자,
아, 쓰레깡.
트럭, 트럭, 트럭.
이겼다. 트럭 있어? 피 몇인데?
트럭 P20, 트럭 P20.
야, 근데 이거 왜 삐강,
트럭 잡아줄게. 트럭 잡아줄게. 트럭 잡아줄게. 뭐야?
우리 왜 B가
삐강 뭐야?
지금 안 듣고 있어.
필드, 라스트 필드, 라스트 필드.
다시 안 돼?
톡 안 하고 있어.
라스트 필드.
다시 안 어디 어딘데? 다시 안 돼?
아, 삥.
어, 다시 못했어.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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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나이스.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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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해체, 해체, 해체.
아, 서핑. 아씨.
이거다.
와, 서핑으로 하고 있네.
저거 왜 봐야 저걸.
해체해야 돼.
Blue team wins.
옷강 따로 하자, 형들.
아까 생각 갔어?
너 피 올라가, 너 피 올라가, 다시 할게.
딸. 딸, 딸,
아, 나 엄청 나.
라커스나 다운이야.
바로, 바로. 아, 근데 되고?
아, 뭐야?
우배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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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배한다.
필, 필, 언더 필.
우배한다, A 나오겠다. 아.
3이, 3이. 관계, 관계.
건물 뒤 간다, 건물 뒤. 형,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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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거기 앞에 있다.
밑에 형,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당구장 앞에 있어. 즉 오른쪽에 있어, 리티 형.
왼쪽, 오른쪽 있다? 자판기 아니면, 자판기 아니면 거기야.
오른쪽. 거 조심. 거 조심.
나이스.
나이스.
라플도 있다, 형, 앞에. 체크, 체크, 여기 탄다.
간판, 간판.
<laughs> 여기야. 여기 필, 여기 필. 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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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미.
간판 피시.
채미, 다시 언더리 한다, 언더리 만난다.
언더 들어간다. 들어갔어.
아니.
들어왔어. 아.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아, 여기, 씨발, 여기냐?
어디 있는데? 권참 P80.
이게, 로게로.
Mission failed.
아니, 이게 안 맞나, 근데?
아, 그래.
안 났어.
아, 삐꾸.
요즘은 없다.
아,
1문밖 같은데? 나 사이가 열어놨어.
아, 야, 3미, 와.
이거 아까 한 번 더.
자기 잡아줄게. 자기 잡아줄게. 자기 있다. 백창, 앞창.
이거 2층, 2층, 앞창, 앞창.
Revenge shot.
1문, 1문. 1문. 1문, 1문. 1문, 왜 안 맞아? 원통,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백창.
앞창, 앞창, 앞창.
백창.
Mission clear.
다 갔어.
난간 떨어졌다, 바로 떨어졌다. 바로 떨어진 거.
다 갔어. 다 갔다. 깨끗, 깨끗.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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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끗. 안 싸워도 돼.
끝까지 나가.
삐끗 나가 나간다.
나가.
삐끗 삐끗 하나 더, 삐끗 하나 더, 삐끗 하나 더. 씨발 또 있네? 삐끗 하나 더. 삐끗 삐끗. 필이래 필. 어이사. 뭐 쇼답 아니야?
몰라?
맞다. 맞다. 맞다.
이거 안 하겠다.
들이대지 마, 들이대지 마, 들이대지 마. 충분하지 마, 형들. 내가 잡은 거야, 형들 잡은 거 아니야. 아니,
아, 대각.
형이 잡은 거 아니야, 내가 잡은 거야.
겉멋방에
나이스.
Mission clear.
아, 럽샤. 삐롱스나, 삐롱스나. 삐롱에 조그나카.
저도 삼거리 주시, 삼거리 주시, 삼거리 주시.
필, 라스트 필.
Mission clear.
네.
피스 피스풀 피스 하나 더 피오시 라스트
삐롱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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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스나.
붙지 않았어, 붙지 않았어. 피크만 보자.
형들 저 에바 먹었어요.
아
삐롱스나 하나 더.
삐 하나 삐 하나 삐 하나 한 개.
네, B샷 들어간 것 같아요.
나온다.
그대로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반, 뭐야, 에바코 두개 빠졌다.
피스 안 보이고
크대 있는 것 같은데. 홀드를 못 봤어.
안 보이고 또 보였어. 무섭다.
피셔, 피셔, 샷건. 반샷이야.
P50, P50.
로게 하나 갔다, 로게. 로게.
<clears throat> 목에 둘 같다고?
로게 둘 정.
그렇다면 바로 목에 붙어하는 게 인지상 잘 가시게. 에이커필. 뭐야?
리커?
에이커필. 나이스나. 나이스 뭐야? 나이스
의자방피, 의자방피. 조금 숨어서 필이야.
풀었다. 나 야시 먹었어, 나 야시 먹었어.
아파라, 라플이다, 라플, 라플.
됐어, 해놨다.
Mission clear.
들어가시고요.
Blue team win.
하나 흰방이야. 언더인에, 언더인 하나. 2층까지. 도방 1층, 2층.
디귿자 디귿자 역시 디귿자 도방이세요.
도방 1층. 도방 1층.
도발시, 도발시.
도방 1층이었어요.
이거 그냥 왼쪽으로.
도방 1층으로, 도방 1층 낚시자리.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라.
둘둘둘둘둘둘둘둘.
언제나.
형 낚시하고 있어, 그냥 낚시하고 있어.
Revenge shot.
안 돼.
아!
Mission clear. Red team win.
상대 상대 다운.
나이스.
나이스.
다운.
빼클.
에이 노방 있어 노방 있어 노방 있어.
아, 삐하다! 삐하다! 삐어나봐! 나이스.
나이스 이게 에이 노방 있어 노방 있어.
비비비비비비비. 형 2단체 내가 앉아줄게.
징. 오케이, 이단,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반자.
이단 나이스.
나이스.
Red team win.
내리막 하나 더. 내리막 둘. 베랑스나, 베란다, 베란다, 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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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패스 필. 반샷 필.
입고, 입고. 입고. 입고,
지금까지 아린이었어요.
입고 다운에 베란다 쓰나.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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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Mission clear.
오!
Blue team win.
아, 이거 샷건이라 관계가 좀 애매한데.
일단 기다려, 천천히.
나이스. 샷건 다운이다.
반샷 왼쪽 없을 거야 아마. 왼쪽 없어.
쇼빵에 있을 텐데. 야, 천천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집뒤.
나이스.
일로 와봐. 서로 막 아니, 이거 해체해봐, 이거 뒤에서.
아, 부팅 해달라고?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끝으로. 오른쪽에서 해체하라니까, 왼쪽.
나이스 김지훈.
나이스.
이렇게.
아, 오른쪽에서 하라고?
방좀 바꿔봐. 다시 가야 돼.
두 번 더.
다시 한번 바꿔.
나이스.
반지야.
이거 이거.
반지야 다. 아, 이거 말해줄게요.
그래, 나 살할게.
필.
Bomb has been planted.
언제 올라가는 사람 있어?
그거 봐, 개구로 뛰었다, 개구로 뛰었다, 개구로 뛰었다, 개구로 뛰었다.
깔 거야, 너 혼자야. A 너 혼자야. 파우더 필. 나이스. A 설디, A 설디.
설디, 설디, 설디.
아이고, 개구롱 낙하, 개구 낙하한다.
아, 뭐야.
아, 개구롱이라. 아.
아유, 개구로 뛰었다니까 아깝다.
들어가자, 이.
야, A clear, A clear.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환자 쿠폰, 환자 쿠폰. 환자 쿠폰. 그만, 그만, 그만. 환자 필, 환자 필, 환자 필. 환자 필, 환자 필.
하나 빠져, 하나 빠져.
빠졌어, 빠졌어.
빠져, 빠져.
반지하에 있었네.
애기고 반.
이키 필이야.
형, 내가 볼게, 내가.
발표야.
내가.
입구핑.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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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나 삥 거, 삥.
자. 살짝 필인데?
Mission clear. Red team win.
야, 포기 있으면 쇼빵폭 가고 잠깐만 작업해보지.
가고 있어.
P50. 식빵에 이거 집디 1통 뺀다.
하고, 내가.
집뒤 뚜청 된다고?
슈퍼 아니, 슈퍼 안에 T5, 슈퍼 안에 T5. 빠졌다, 빠졌다. T5 다운, T5 다운.
띠머리 나온 것 같다.
집뒤, 집뒤. 다운.
아유, 형, 빼고 다 왔어, 빼고.
쌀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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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적.
부팅해줄게요, 부팅해줄게.
형, 앉아봐.
맞다 이거 딱
가자. 나이스.
맞다.
얘 쌀이다.
쌀방 안 보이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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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요.
Mission clear. Red team win.
나이스 같이요.
저런 맞돌이한테 지겠냐.
삐삐 없어, 삐삐 없어.
대롱 스나 해줄게. 쌀방 나와줘, 쌀방. 에이, 비게, 비게, 패스, 패스, 패스. 베란다 스나 있다고?
내리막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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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사.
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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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봐.
빨리 와봐.
내려봐, 나와있다, 나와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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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있어. 나와있다고, 왼쪽에.
어디야?
나이스.
A 페스트였다. A 페스트였어.
확실해?
아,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A 베란다로, 베란다로. 아니, 천막이 들어가봐, 민기 형.
저필, 저필, 저필.
천막이 들어가, 천막이 내리막으로. 적배 피를 내리막스나. 적배 피를 내리막스나. 내리막스나.
<laughs>